네, 오늘은 9월 15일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텃밭 농사를 짓는데 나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나는 농약이나 제초제를 뿌리고 싶지 않다. 나는 풍성한 수확을 하고 싶다. 자, 이런 분들은 지금서부터 제가 설명하는 내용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최우선적으로 땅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농약이나 제초제를 뿌려버리면은 땅이 죽습니다. 죽은 땅에는 해충과 유익충의 비율이 제가 계속 관찰하고 연구한 바로는 거의 9대 1입니다. 해충이 9고 유익충이 1이에요. 그런데 살아있는 땅에서는요, 반대입니다. 유익충이 9고 해충이 1 정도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땅이 비옥하다 증명을 해야 됩니다. 저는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이 주변에 흐르는 조그만 물줄기에 가재들이 바글바글 살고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 자, 1급수에만 삽니다. 농약을 쳐서 주변 환경이 오염됐다 그러면은 가재는 살 수 없겠죠. 그 다음에 또 제가 땅을 파서 지렁이 잡벌레가 바글바글한 걸 여러 번 보여드렸고요. 이 비옥한 땅에 90%가 유익충이고 10%가 해충이라고 해도 그 해충을 또 퇴치를 해야 되겠죠. 자, 그 퇴치하는 방법을 자, 여러 가지 제가 연구하고 관찰하고 실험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가지과 식물이 심어져 있는 곳이에요. 자, 초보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가지가 있죠. 가지 보세요. 자, 가지 잎을 보세요. 그런데 가지과 식물 까마중이 있습니다. 자, 이 까마중이죠. 자, 바로 옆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제가 만약에 농약을 쳤다면 얘도 깨끗해야 되고요, 얘도 깨끗해야 되죠. 그런데 해충은 이 가지과 식물 중에서 이 까마중에 집중적으로 달려듭니다. 그래서 이 까마중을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리죠. 자, 보세요.
가지는 어떻습니까? 깔끔하죠? 깨끗하죠? 자, 가지 잎은 아주 깨끗해요. 자, 이쪽으로 보면은 고추도 가지과 식물입니다. 자, 저는 고추를, 자, 된장 찍어 먹는 고추 있잖아요. 미인고추, 또 오이고추, 이런 걸 집중적으로 심고요. 또 청양고추를 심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여기 보세요. 계속해서 고추를 제가 올 때마다 따가는데, 자, 엄청나게 달리죠? 이거 보세요. 자, 계속해서 달립니다. 엄청나게 달리는데, 자, 보면은, 자, 어떻습니까? 까마중 농법입니다. 가지과 식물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을 때 해충들은 까마중 쪽으로 다 몰립니다. 고추나 가지나 토마토 쪽으로 가지 않고 까마중, 까마중 보세요. 까마중 한번 보세요. 자, 주변에 까마중 한번 보세요. 자, 이게 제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발견한 까마중 농법입니다. 자, 농약 한 방울, 제초제 같은 거 안 치고 아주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할 수 있지요. 그런데 토마토를 한번 볼까요? 토마토는 잎이 생생합니다. 자, 토마토 잎 보세요. 깨끗하잖아요. 까마중 잎 보세요. 자, 여러 번 제가 몇 년 전서부터 영상 작업을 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토마토, 가지, 고추, 까마중이 집중적으로 심어져 있는데 해충들은 까마중 쪽으로 몰립니다. 근데 이 까마중이 없으면은 얘네들을 또 작살을 냅니다. 토마토, 가지, 고추를 가만히 두지 않아요. 근데 까마중이 있으면 까마중 쪽으로 와요. 자, 몇 년에 걸쳐서 제가 영상 작업을 했고, 관찰을 했고, 연구를 했고, <laughs> 자, 신기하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도 까마중 한번 보세요. 여기 같이 겹쳐 있는데 토마토 잎 보세요. 토마토 잎 깨끗하잖아요. 자, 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는 김장무가 심어져 있는 곳인데요. 아, 파종한 지 한 6, 7일 된 것 같아요.
땅이 비옥하면요, 땅이 살아있으면요, 얘네들은 자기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저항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날카로운 무기를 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가시를 날카롭게 달아요. 그래서 해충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개발한 가시폭탄 농법, 가시폭탄 농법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10% 내외의 해충들을 자, 막기 위해서 저쪽에는 해충들이 싫어하는 삼잎국화, 나물로도 아주 훌륭해서 매니아층이 있습니다. 자, 저쪽에 지금 막 올라오는 애들 있잖아요. 쟤네들은 삼잎국화입니다. 벌레들의 접근을 막죠. 벌레들이 전혀 접근을 안 해요. 깨끗하죠? 자, 여기는 김장무가 심어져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아욱을 자, 파종했는데 아직 안 올라왔고요. 이쪽은 상추들이 막 올라오네요. 상추입니다. 자, 이쪽이 바로 해충들이 싫어하는 토란을 배치했고요. 자, 배추 제가 70포기 79를 심었죠. 자, 한번 볼까요? 쭉 다섯, 열, 15, 20, 25, 30, 거의 한 35, 그러니까 양쪽으로 하면 거의 70개가 되죠. 자, 죽은 애들이 있나요? 한번 보세요. 조금 부실한 애는 있어요. 여기 얘가 조금 말랐는데 얘가 제일 부실한 것 같아. 쟤하고 나머지는 괜찮죠. 근데 쟤네들도 다 살 겁니다. 자, 얘네들도 땅이 비옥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면역력, 저항 능력이 아주 훌륭합니다.
감히 사람이 장갑 안 끼고 얘네들 만졌다가는 아주 붉게 부어 올라요. 그러니까 그만큼 가시가 무섭게 자, 돋아납니다. 그걸 저는 가시 폭탄농법이라고 하죠. 제 영상을 보시면은 자, 작업을 한 게 상당히 많아요. 자, 쭉 한번 볼까요? 어떻습니까? 자, 시간이 없고 농약이나 제초제는 뿌리기 싫고 수확은 풍성하게 하고 싶다면은 자, 제가 개발한 이 농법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